뮤지컬 지킬 앤 하이드 This is Moment 배두훈!
지금 이 순간, 지금 여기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이 순간, 나만의 꿈이 나만의 소원 이루어질지 몰라. 여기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, 지금 여기 말로는 뭐라 할 수 없는 이 순간, 참아온 나날 힘겹던 날 다 사라져간다 연기처럼 멀리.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사슬을 벗어 던진다. 지금 내겐 확신만 있을 뿐 남은 건 이제 승리뿐. 그 많았던 비난과 고난을 떨치고 일어서 세상으로 부딪혀 맞설 뿐. 지금 이 순간 내 모든 걸, 내 욕심마저 내 영혼마저 다 걸고 던지리라, 바치리라. 애타게 찾던 절실한 소원을 위해 지금 이 순간 나만의 길, 당신이 날 버리고 저주하여도 내 마음속 깊이 간직한 꿈, 간절한 기도, 절실한 기도, 신이여 허락하소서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뭐 포레스텔라 그리고 뮤지컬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배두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아우, 호응이 너무 좋으시네요. 네, 앞서 정말 선배님들께서 너무 멋진 무대를 아주 뜨겁게 달궈 주셔가지고 제가 한껏 부담이 됐거든요. <laughs> 어, 근데 역시 이 공연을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 앞에서 하다 보니까 떨리긴 했는데 끝나고 나니까 이렇게 또 많은 호응과 박수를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, 사실 흔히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 노래는 금지곡이거든요. <laughs> 이런 자리에서 절대 부르면 안 되는 노래 중에 하나인데 저희 또 신씨의 박명성 대표님께서 이 노래를 불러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<laughs> 그래서 어, 열심히 불러봤습니다. 어, 제가 이 틱틱붐, 아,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네. 제가 이 지금 현재 틱틱붐 이 무대에서 공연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좀 다르게 입고 하니까 굉장히 낯선 느낌이 드네요. 오늘 저희 공연 같이 도와주신 스태프분들도 다 나와 계시는데 저보고 어, 제가 맡은 역할 이름 존인데 존 어디 갔냐고, 오늘 왜 이렇게 멋지게 하고 왔냐고 이렇게 해주셔서 네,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어, 저 또한 여러분들의 이 후원과 사랑에 어, 힘입어서 앞으로도 더 좋은 활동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두훈 씨, 배두훈 씨, 목소리 너무 좋죠?
네, 네. 어, 네, 안녕하세요.
틱틱붐에서 본인 노래 짧게 한 곡 좀 들려.
뭐가 있지?
아니 왜 사람을 당황시키고 그러세요?
엔딩곡 있잖아요. 왜?
아,
왜?
오프닝곡도 있고 그냥 짧게.
세상과 하늘 새는 어떤 걸 택할까? 행동으로 외쳐 소리 높여 두려워하지 말고. 네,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.
네.
자, 배두훈 씨의 목소리를 더 듣고 싶고 그의 연기에 빠지고 싶다면 뮤지컬 틱틱붐 봐야겠다 안 봐야겠다.
와. 봐야겠다. 네.
감사합니다. 배두훈 씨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와, 정말 아니 남자 목소리가 이렇게 감미로울 수가 있다니 정말.